세 시 이십 분.
십 분. 아. 여기를 올라가야 돼.
아이고.
아, 좀 높네? 다 왔다. 저 보이지?
어, 뭔가 멋있다.
어째 괜찮.
오!
하늘이라 산이라. 아, 왜 이렇게 우리 숨이 거칠어? <laughs> 너무 귀엽다. 이게 중짜인가? 허리는 좀 큰데 이거 봐. 허리는 큰데 이 엉덩이 이런 게 좀 핏하다. 나는 서구형 몸매다.
아니라니까? 너무 잘 입었어요. 트렌디해요.
테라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어, 깊어. 와, 끝난다. view 미쳤다.
너무 좋아, 진짜.
너가 가본 템플스테이 중에 제일 좋지?
두 번째.
뭐야? 몸과 마음을 비우고자 템플스테이에 왔어요. 속세를 떠나보내고. 왜 안 나오나 했더니 속세를 떠나기로 했잖아. 근데 속세 음식을 꺼내고 앉아있어. 음. 마지막 속세 음식. 어, 검은 양말이야, 둘이.
어, 셋, 셋. 안녕하세요.
박수.
흰 눈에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것은?
너 어디 있어?
이런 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laughs> 조용히 하래. 조용히 하래, 여기. 어, 이쁘지 않냐? 그치? 이쁘게 나오지? 봐봐. 진짜 휴식형이네.
진짜, 나 너무 좋아요. 아무것도 안 하는 거 너무 좋아.
맞아.
이십팔 분 가야 돼.
그럼 덜.
좋지?
이게 휴식형 아니야? <laughs> 아, 너무 맛있다.
우리 백팔 배 말고 십팔 배 할까?
개 빵떡으로 나왔는데? 턱을 이렇게. 네 손 가린 거 아니야?
안 가였어.
이거 봐, 네 손 나오잖아. 아! 내 얼굴 안 찍고 이, 이런 거 봐.
안장 던지고.
연꽃 만들기. 이게 불 들어오는 건가 봐. 야, 어렵겠다. 음. 벌써 뭔가 연꽃 느낌 나네. 꽃잎만 완성. 아직 남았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초록색.
꽃이지. 맛있다니까?
미쳤네. 짜잔. 오, 이렇게 보니까 나쁘지 않네.
예쁘지?
이쁘다. 어, 이렇게 이뻐. 어, 추워. 망했어요. 일곱 시에 아침밥 먹는 거 하려는데 눈 떠보니까 여덟 시 사십삼 분. 너무 추워. 왜 난 반팔 입지 지금? 어제 이걸 사왔거든요? 근데 냉장고가 없길래 여기 냅뒀더니 지금 너무 차가워. 일어나세요.
네.
이러니까 우리가 아침밥을 먹을 수 있겠냐고.
이렇게 뜨끈한데 어떻게 안 낄 수가 있어.
진정한 <laughs> 진정한 템플스테이 휴식형을 즐기고 있어요. 아, 은설아! 야, 너 이렇게 사람 좋아해서 어떡하냐. 어이구.
음.
손. 어머, 미쳤나?
응.
어, 어, 어. 금돌이에요? 금돌이에요? 금돌아.
목마르지?
어, 곰돌이 물이 얼었어. 물 좀, 아까 저기 정수기 온대.
우리가 이거 정수기물 주는 줄 알고 안 먹어. 이 정수기물 아니야. 이거 수돗물이.
아, 진짜?
아, 정수기 물을 안 먹어요?
사실 저기 일급수 약수를 좋아하고.
너무
입맛이 고급이구만.
그 우리 템플스테이 들어오시면 다 이렇게 저 아래까지 에스코트 하고.
응. 와, 여기 진짜 예뻐. 근데 이게 난 제일 좋아. 나도, 너도. 안녕.